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일체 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어 큰 일을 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 그 경이로운 일을 보고 듣고 깨닫게 하시는 나오네요. 성령 하나님과 접촉하기 전 히로시마 목장의 목원 저 박광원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데 그 유일하게 그 하나님을 알게 해주실 수 있으신 분인 성령 하나님과 접촉하기 전이었고 그 성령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접촉했음을 확실하게 느꼈던 때는 제가 초등학생 시절 겨울 수련회 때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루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며 내가 잘못했던 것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부르짖으며 성령을 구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성령의 불이 제게 임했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을 쏟으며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제게 남기신 흔적이 얼마나 인상적이었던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 전과 그 이후로 저에게 하나님은 정말 달랐습니다. 그저 말로만 듣고 눈으로만 봤던 그 하나님을 성령님을 통해 실제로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후로 저는 지금까지도 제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2020년 9월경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주중에 미션홀에서 기도하던 중에 처음에 받았던 언어와는 전혀 다른 언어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체험도 했고요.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방언으로 찬양은 또 하게 하셨습니다. 어쨌든 제가 알아듣지 못하는 다른 나라의 말로도 기도하게 하셨고요. 성경을 통독할 때 수없이 하나님을 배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을 애통한 마음을 공감하게 해주셔 눈물을 쏟으며 성경을 읽게도 해주셨고요. 새 찬송가를 하나님을 찬양할 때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게 해주셔서 새 찬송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 번 완창하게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간증하게 해주십니다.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막막해하는 저에게 이것을 이렇게 말해라 알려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면서 성령님의 말하게 하심에 따라 간증하게 하십니다. 잘 놀라울 따름입니다. 성령님과 접촉하기 전 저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이곳에도 함께 계신데 함께 계신 줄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행하시고 계시고 계신데 그 이루시는 놀라운 일을 보면서도 깨닫지도 못하고 찬양은커녕 감사조차 하지 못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 덕분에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고 범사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처럼 성령님과 접촉하게 되시고 그 성령님과 더 친밀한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